네, 안녕하십니까. 근우조심 박근우입니다. 아, 오늘은 팔 운동을 하- 원래 하던 대로 열심히 한번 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시죠. 아, 오늘 저 arm curl부터 하려 했는데 덤벨 curl하고 뭐 arm curl하고 일단 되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. 방금 덤벨 하셨을 때 두 번씩 나눠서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으실까요?
예. 하나씩 하면 자꾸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한 두 개씩 하다가 한 개, 한 개가 버거워질 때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죠. 힘이, 힘이 빠지, 빠졌어요.
어, 원래 처음에 팔 운동하면은 종목을 어떤 거부터 가져가세요?
Arm curl machine 먼저 하는 편이에요.
아,
Arm curl machine은 좀 힘이 있을 때 할 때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좀 힘이 빠지고 하는 것보다. 그래서 그런 편이고, 뭐 가끔 덤벨 먼저 하든지 그런 느낌. 이제 arm curl machine을 처음 첫 종목에 하는 한 두 장 반에서 많으면 세 장 정도까지 하는 것 같은데, 지금 이제 힘이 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한 장 반 시작해서 한 두 장 정도 할 것 같습니다.
힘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종목을 많이 가져갈 수가 없겠네요.
종목은 뭐 한 세네 종목 하긴 하는데 세트 수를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진 않아요.
네.
뭐 한 종목당 한 삼 세트 정도?
유튜브 시작하고 나서 좀 알아보시는 분들 없나요?
아, 알아보시는 거는 유튜브 하기 전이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, 이제 먼저 인사를 해주실 때 멘트가 좀 바뀌셨죠.
네.
거의 이제 유튜브 잘 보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먼저 인사를 해주시는 경우가 좀 요즘 많은 것 같긴 해요.
어,
근데 제가 아직 조회수에 비해 구독자가 적은 편이라가지고 어떻게, 어떻게 해야 구독하는 겁니까?
눌러달라고 비는 거밖에 답이 없습니다.
아, 마지막. 아.
이 영상을 빌어서 구독 좀 해달라고 얘기를.
구독 부탁드립니다. 요 동작도 약간 힘 빠졌을 때 횟수 위주로 하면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
케이블로 하는 이유는 장력 때문에 좀 하는 이유가 있나요?
그런 것도 있죠. 이두 운동은 요거랑 원암 운동 하나를 더 하고, 그러고 이제 삼두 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자, 다시 arm curl로 돌아왔습니다.
아까 arm curl로 이제 two arm으로 했는데 또 one arm으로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
예, 저는 좀 마지막을 좀 one arm으로 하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이제 뭐 덤벨로 하든지 이걸로 하든지. 이 이두운동 할 때 이 one arm 운동의 장점이 이 내가 이 보조를 하면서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게 좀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혼자 할 때는 꼭 이 one arm을 꼭 하는 것 같아요. 하... 하...
팔 운동도 보니까 한쪽 하고 나서 바로 들어가지 않고 좀 쉬었다가 들어가시네요.
살짝 호흡을 고르고 들어가야 돼. 그러지 않으면 뒤에 한쪽 팔이 횟수가 좀 떨어져. 아, 자, 삼두.
이 바의 위치는 본인 키에 비례해서 이렇게 맞추는 건가요?
이게 어차피 얘가 여기서 놀거든요.
예.
근데 얘를 다 올리면은 이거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좀 싫어서 저는 그냥 한 요 정도 맞춰놓고 그래서 그냥 요 정도만 팍 빼면 되니까.
아, 근데 이렇게 무겁게 하면 횟수를 적게 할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괜찮나요?
그래도 뭐 거의, 거의 열 개 정도 하기 때문에, 예. 보통 횟수를 세지를 않아 가지고 운동할 때 그냥 못할 때까지 하는 거라서. 와. 어우. 아. 삼두는 무겁게 하지 잘 돼요. 예전에는 제가 삼두 할 때 이 라이징 익스텐션을 항상 제일 먼저 했었는데 너무 무겁게 하다 보니까 좀 팔꿈치에 무리가 갈 것 같아서 이제 프레스 다운으로 한번 해주고 좀 펌핑감을 주고 그리고 요걸로 좀 하는 편이에요.
음.
저는 이거 lying extension 하고 이제 close grip press 몇 개를 더 하는데, 이게 뭐 compound 세트의 개념이 아니라 이제 lying extension 끝나고 그냥 내려놓는 것보다 lying extension 실패 지점에서 close grip press를 하면은 몇 개 더 할 수 있거든요.
네.
거기서 그냥, 그냥 내려놓는 것보다 몇 개 더 해주고 내려놓으면은 좀 운동 강도나 pumping감이 더 세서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. 드랍 세트. 이 overhead extension은 이 안쪽에 장두를 좀 스트레칭 하는 거에 좀 포커스를 두시면 운동이 잘 됩니다. 근데 요거를 이제 E Z bar로 할 수도 있고 덤벨로 할 수도 있고 저처럼 케이블로 할 수도 있고.
오늘 끝. 아, 오늘 팔 운동을 좀 열심히 해봤습니다. 확실히 대근육이랑 같이 할 때보다는 운동이 더 잘 되는 느낌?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